한국에 오래전에 있던 직업인 버스 안내원, 안내양으로 부르기도 했던 이 직업. 이 직업은 중국에서는 아직까지도 존재하는 직업인데요. 최근 중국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직업은 인건비가 높은 선진국에서는 빠르게 사라졌고 시민의식과 시민들의 대중교통 질서의식이 높아지면서 진작에 사라진 직업이었지만 아직 중국의 많은 버스에는 이러한 안내양들이 아직까지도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 좋지 않은 중국의 경제 상황과 맞물리며 많은 안내양 자리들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은 왜 아직도 안내양이 있는 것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중국은 사실 안내양이 꽤나 중요한 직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의 생각보다 중국의 버스 질서는 매우 불안정한데요. 중국 버스에는 안내양이 없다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중국의 안내양으로 매우 유명한 영상이 있는데요. 중국 버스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안내양은 최대한 사람들을 우겨넣는 일을 하곤 합니다. 안내양의 일이 확실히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이러한 안내양의 역할이 없으면 중국에서는 항상 버스 관련 사고가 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국의 버스 문화와는 완전히 다르게 생각하셔야 하는데요. 중국은 이만큼 필요한 안내양에 대한 인건비 때문에 버스의 모든 에어컨 작동을 중단시키고 에어컨을 전부 빼버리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중국 버스에는 작동되는 에어컨이 없다고 하는데요. 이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중국을 방문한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나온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버스의 안내양보다 필요한 것은 에어컨이라면서 안내양이라는 직업을 없애고 에어컨을 다시 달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이러한 중국의 현 상태에서 최근 한 안내양 일을 하고 있다는 한 중국인의 글을 가져왔습니다. 해당 안내양은 안내양의 역사에 대해서 꽤나 잘 알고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글 후반에는 한국인 손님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해당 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불가능은 없다. 현재 중국은 모든 안내양의 자리를 없애고 있다. 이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다. 중국의 버스는 안내양이 없이는 완전 난장판이 될 것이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중국의 성희롱인데 안내양의 대부분의 업무는 주변 남성들을 관찰하는 것이다. 그들은 안내양이 보는 앞에서는 절대 다른 여성 승객들을 터치하지 않는다. 이는 매우 중요한 자리로 우리 안내양이 사라진다면 중국의 버스 질서는 완전 개판이 될 것이다. 특히 출근과 퇴근 시간의 버스는 안내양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는데 우리는 버스에 사람이 다 꽉 차더라도 계속 타려고 한다.
이는 큰 문제인데 버스 출입문에서 이미 사람이 꽉 차 있더라도 안내양이 버스 안쪽에서 계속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게 질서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들이 계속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이다. 만약 순식간에 안내양이 사라진다면 질서는 완전 어지럽혀질 것이고 심하면 압사 사고가 날 수도 있다. 안내양은 오래전 많은 나라에 있던 직업이다. 서양권에도 있었으며 일본과 한국에도 있던 직업이다. 한국은 오래전 가장 못 살던 나라였는데 그들은 안내양이 매우 필요했다. 한국은 지금 인구가 매우 적기 때문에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도 없고 버스에 사람들이 꽉 찰 일도 없기 때문에 안내양이 필요 없지만 오래전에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았고 대부분 버스를 타고 다녔기 때문에 그들의 무질서한 버스 문화는 안내양의 필요성을 대두시켰다. 하지만 한국이 버스 안내양이라는 직업을 없앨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선진적인 질서와 문화를 가지게 되었기 때문이 아닌 그저 지하철이라던가 다른 대중교통이 많이 생겼기 때문이고 인구가 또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인구가 감소했기 때문이다. 안내양의 존재 유무는 선진국과 후진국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 현재 중국의 많은 대중들은 안내양이라는 직업 자체가 후진국의 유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많은 중국인들을 선동하면서 안내양이라는 직업을 없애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사실 오히려 안내양이 있는 것이 선진국이라는 증거다. 안내양이라는 직업이 있음으로써 버스의 품격이 올라간다. 물론 중국의 버스 질서는 다소 무질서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중국인의 의식 수준 때문이 아닌 그저 많은 인구 때문이다. 중국은 대국이기에 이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만약 일본과 한국이 중국만큼 대국이었다고 생각해보라. 그들은 버스에서 매일같이 압사 사고가 났을 것이다. 중국의 안내양 직업은 계속 남아야만 한다. 우리 안내양 커뮤니티에서는 이에 맞서서 여러 가지 활동을 준비 중이다. 안내양의 필요성을 더욱 알리기 위해서 우리는 요코 채널을 개설해서 세계에 알리는 중이다. 나는 엘리베이터 안내원과 버스 안내원이 비슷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 버스 안내원이 하는 일은 엘리베이터 안내원과 차원이 다르다. 엘리베이터 안내원이 하는 짓이라고는 층수를 누르는 것뿐이다. 하지만 우리 버스 안내원들은 일단 누군가가 내릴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역에 대해 알려주기도 하며 버스가 만차일 때 질서를 바로 잡는다. 버스에서 긴급 상황이 터졌을 때 대부분 우리가 처리하고 있으며 버스에서 사고가 나면 안내를 돕는다. 엘리베이터에서는 일이 터질 일이 얼마나 있을까? 중국의 안내양은 매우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로 없어져서는 안 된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중국인은 이러한 댓글을 달았는데요. 해당 댓글은 중국의 실상을 까발리며 중국인의 질서 의식에 대해서 비판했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당신의 말 대부분은 틀렸다. 당신이 진짜 안내양이라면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현재 중국의 안내양이 필요한 이유는 단 하나다. 대부분 승객들의 질서 의식이다. 그들은 남을 신경 쓰지 않는다. 오로지 자신만 생각하지. 특히 만차가 된 상태에서 그들은 그 차에 타기 위해 사람들을 밀어 넣는다. 노인이 앞에 있거나 어린아이가 앞에 있더라도 그들은 신경 쓰지 않는다. 실제로 매년 버스에서 이러한 무리한 승차로 사고가 나는 건수가 몇천 건이 넘는다. 사망사고도 많다. 이미 안내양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도 사고가 나고 있다는 말이다. 이는 안내양이 우리에게 진짜로 필요한 것인가에 대해 생각하게 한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안내양이 아니라 질서의식 아닐까. 당신은 안내양이 없어진 한국과 일본을 예시로 들었지만 그들은 인구가 적어져서 안내양이 사라진 것이 아니다. 사실 통계를 보면 한국은 안내양이 있을 때보다 인구가 더 늘어났다. 그들이 버스에서 사고가 나지 않는 이유는 적어진 인구가 많아진 대체 대중교통 때문이 아닌 높아진 시민의식이 맞다. 나는 한국에 가본 적이 있고 그들은 만차가 되면 그곳에 타느니 다음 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 나는 이러한 광경을 실제로 봤고 그 버스를 타기 위해 몸을 우겨 넣던 내 자신이 쪽팔렸다. 한국인은 나처럼 중국에서 하던 행동을 그대로 하는 중국인을 째려보는 경우가 많다. 얼마나 쪽팔렸던지. 그 뒤로 나는 안내양과 중국의 버스 질서 문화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단순히 버스만 이런 것이 아니다. 중국은 지하철도 마찬가지고 택시나 비행기 등등 많은 공공장소에서 항상 문제가 생긴다. 오직 중국인만이 택시에서 손톱과 발톱을 깎는다는 사실은 이미 방송에 나와서 유명해졌던 적 있다. 택시 의자 바닥에 깎인 손톱들이 떨어져 있는 것은 정말 중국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다. 다른 나라에서는 절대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라고 한다. 나는 모든 중국인들이 일본과 한국을 한 달 살이로 다녀왔으면 좋겠다. 갔을 때 그곳에서 느낄 충격은 정말 새로울 것이다. 다들 다른 국가에서 그들의 질서가 우리와 얼마나 다른지, 우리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후진적인 질서를 가지고 있는지 깨우쳐야 한다. 나는 우리 애가 학교를 졸업하면 무조건 일본과 한국으로 장기 여행을 보낼 것이다. 만약 우리 아이가 중국의 질서 개념을 그대로 가지고 해외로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될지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댓글에는 분노한 중국인의 댓글도 달렸는데요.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택시에서 손톱을 깎는 사람은 매우 소수다. 하루에 두세 명 정도가 그런 짓을 하지. 모든 손님이 그런다는 듯이 말하지 말라. 그리고 대부분의 손님들은 자기가 깎은 발톱과 손톱을 창밖으로 버린다. 만약 택시에 그게 떨어져 있다면 그것은 그냥 흘린 것이다. 왜 당신은 우리나라를 저급하게 까내리기 바쁜 것인가?
요즘 중국의 자국 혐오자가 너무나도 많아졌다. 정말 좋지 않은 현상이다. 그리고 왜 이렇게 일본과 한국의 시민의식을 우상화시키는지 모르겠다. 내가 볼 때에는 그들은 중국보다 나을 것이 없다. 한국에서 일어난 압사 사고를 본 적 있는가? 그들은 소국인 주제에 재앙은 스케일이 훨씬 크다. 제발 자국 혐오를 멈추길 바란다. 당신은 너무 큰 권리에 배가 부른 것이다. 버스 안내원은 중국에서 아직도 필요한 직업이 맞다. 해외 사람들이 버스 안내원이라는 직업을 축소시키고 없앤 이유는 그들이 돈이 없는 국가가 되었기 때문이다. 지금 중국의 경제는 이전보다 좋지 않고 그 결과로 버스 안내원을 없애려고 하는 상황이 그것을 증명한다. 제발 무언가 말을 하려면 조사를 해보고 글을 남기기 바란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참으로 웃긴 댓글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